헌법재판소의 권한쟁의 심판뿐만 아니라 가처분 신청도 해놨고요. 위법한 사항에 대해서 법사위원장뿐만 아니라 전문위원, 행정실, 직원분들 다 지금 고발 준비하고 있습니다. 무슨 위법한 사항이 이렇게 대명천지에 법사위에서 막 일어나요. 그리고 간사선임 기본 중에 기본 아닙니까? 도대체 이걸 가지고 무슨 애들 장난하듯이 그렇게 회의 운영하시면 안 돼요.
예, 지금 자꾸 국민의힘에서 간사 선임 문제를 이야기하는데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간사다운 간사를 좀 추천을 하고 하자라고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오늘도 또 나경원 의원 추천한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데 나경원 의원은 법사위 위원 자격이 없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유체이탈 화법을 자꾸 하시잖아요. 무슨 민주당이 내란 공범이라고 얘기를 하진 않나. 갑자기 또 손현보 목사 구속 관련해가지고 종교 탄압까지 발언을 하셨어요. 손현보 목사는 불법 사전선거운동 혐의로 구속된 사람입니다. 적어도 이 법사위에서 간사 정도, 위원 정도의 역할을 하려면 법치주의의 원칙을 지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 기본적인 법치주의의 원칙 지키지 않고 정치적 유불리에 따라서 자신들이 불리하면 정치 탄압이고 유리하면 법치라고 이야기하는 이런 분들이 어떻게 법사위 위원이 되고 간사까지 합니까? 지금 국민들이 뭐 내란이 아니라고 이런 얘기 하시는데 온 국민들은 아직까지도 불안해하세요. 내란 잔당들이 언제 다시 수면 위에 고개를 쳐들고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를 흔들까 봐 마음이 졸여서 밤잠을 아직도 못 자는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 내란 이 얘기를 가지고 부정하는 그런 국민의힘이 저는 사실은 국민의힘은 해산이 맞다라고 계속 이야기를 드립니다. 종교의 자유는 헌법이 보장하는 거 인정합니다. 하지만 종교의 자유라고 하는 것도 법치주의 근간 위에서 이루어지는 건데요. 종교의 자유라고 하는 것이 법을 위반해도 된다라고 하는 것은 결코 용납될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존경하는 추미애 위원장님 그리고 우리 김용민 간사님을 포함한 더불어민주당의 의원님들, 박은정 또 조국혁신당 의원님께 정말 간곡히 부탁드리는데요. 나경원 의원 같은 사람은 절대 간사가 되지 못하도록 철저히 끝까지 막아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에 다시 한번 요청합니다. 법적 질서, 법치주의에 대해서 사법개혁, 검찰개혁, 헌정질서 회복에 대한 분명한 입장을 가진 분이 이 우리 법사위의 위원이 되도록 하고, 특히 간사 추천은 그에 대한 분명한 자기 입장, 내란에 대한 반성, 계엄에 대한 반성을 반드시 사전에 한 사람이 우리 법사위에 간사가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뭐 민주당 의원님들께 아까 요청드렸지만 김용민 간사님 절대로 안 됩니다. 한 말씀 주시죠. 예, 알겠습니다. 이만입니다.